네, 광야소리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16일 사우스코리아 시간 오후 6시 22분이에요. 저는 아직도 지금 일이 못 끝났는데요. 이상하게 오늘은 여러 가지가 어렵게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게 되고, 전입신고 뭐 이런 문제 속에서 굉장히 사람이 피곤하게 되네요. 이제 평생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한 적은 처음인데요. 물론 주소가 정확해야 되겠지만, 사우스코리아는 지금 언젠가 그 번지길하고 무슨 뭐죠? 뭐 명칭가 뭐 이거하고 서로가 어느 날 갑자기 주소가 두 개로 이렇게 병행하면서 지금 무슨 두 가지로 이렇게 병행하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우스코리아는 지금 주소를 두 개를 아마 번지길이라고 하고도 하고 뭐 도로명이라고 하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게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도 만약에 뭐 무슨 3길 다시 8 하면은 다시를 쓰면 안 되고 그냥 3길 8 그것만 써야지, 과거같이 3길 뭐 다시 8 하면 3길하고 그냥 다시 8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그냥 그렇게 다시라는 걸 쓰면 안 되고, 그러니까 거의 컴퓨터에 그렇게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똑같이 않으면은 거기 일하는 뭐 공무원조차도 안 해주고 하실 수 없는 거죠. 뭐 이해는 합니다만 결국은 사람의 융통성이라는 건 이제 완전히 사라진 시대에 살아가는 거고, 그만큼 세상이 각박해졌지만은 정확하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그런 것들을 아주 실감나게 했지만, 오늘 지금 제가 4번이나 동사무소와 부동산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만, 마치 6시까지 마지막 한번 가서 마지막 마무리 해놓고 제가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을 먹으려 하겠는데요. 지금 오늘 그냥 하루가 가고 말았고요. 아까 운정묵상 잠깐 하면서 아직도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6시 25분인데 해가 지금 막 넘어갔습니다만은, 일단 뭐 저녁이라도 간단하게 예비가 짬뽕이라도 먹고 들어갈까 하는 생각을 이제에서 좀 하게 되는데요. 참 그 사람이 산다는 게 결코 만만치 않다는 생각을 하고, 오늘 같은 날은 참 누군가 동역자가 있으면 좋겠다, 동반자가 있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도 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돕는 배필을 주셨는데 헬퍼라고 하죠. 영어로는 간단합니다. 그냥 돕는 배필이에요. 사람이 부부가 살아가는 것도 서로의 차원과 레벨이 맞고 돕는 차원이 가장 아름다운 관계가 될 건데요. 자, 오늘 같은 날 정말 절실하게 누군가 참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면서, 별거 아니지만 별거 아니지만 별거인 게 바로 이런 세상 일이거든요.
젊은 이런 사람들이 공무원으로 앉아 있으면서 말단 공무원으로 앉아 있으면서 거의 기계가 할 수 있는 것, 만약 그런 경우에는 뭐 전입신고 같은 것도 컴퓨터로 우리가 그냥 하면 끝나는 것인데 굳이 가가지고 사람에게 뒤밀고 해서 그렇게 수작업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은 그렇게 하면 사람이 완전히 사라지고 공무원들이 엄청나게 감축되기 때문에 쓸데없는 나라 세금은 엄청나게 세고 있을 것이지만 뭐 결국 그렇게 융통성이 없는 건 좋지만은 말이죠. 뒤에 차가 지금 앞에 차 가라고 하는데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좌회전 신호가 나와야 가는 거지. 저 택시 아저씨가 빵빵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앞에 차가 안 가는 게 맞는 건데 <laughs> 사람들 성격이 바쁘시네. 외국같이 이게 비보호로 가는 게 아니니까 기다리는 게 맞는데. <laughs> 자, 어쨌든 참 이상한 세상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요. 그러면 결국은 기계가 다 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사람은 사실 필요 없고 거기서 사람이 수작업해서 뭐 오셨어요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사람이 거의 필요 없어요 사실. 사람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그런 세상이 우리 앞에 지금 이미 도래해가지고 참 세상 사람들은 거의 기계화됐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뭐 나라의 일을 하는 사람을 공무원이라고 하는데 뭐 하나 융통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의 뭐 그죠? 융통성이라는 걸 발휘할 수 없이 왜 자기 책임이 지어야 되니까. 근데 그만큼 사람들이 이 융통성이 있으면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죠. 그래서 내 같으면 아유 그렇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래야 되는데 딱 조금이라도 틀려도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거의 그 공무원 공부라는 어떤 공부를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결국은 뭐냐면은 기계처럼 움직여야 돼요. 기계처럼 일을 해야 되고 <laughs> 수학으로 1 더하기 1이 딱 나와야지만 맞는 말이죠. 그게 사실은 또 뭐 맞는 말이에요. 틀리는 말은 아닌데요. 그만큼 세상이 각박해졌다. 수의 세계가 되었다. 결국은 666 디지털 시대가 되었다. 은연중에 우리는 다 수에 의해서 통제받고 있지 않나. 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차를 운전하던 뭐 텔레비전을 뭐 보던 뭐 시계를 보던 모두가 사실은 컴퓨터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회로, 반도체. 사람에게도 이렇게 그죠? 철과 진흙이 섞이듯이 세상은 이미 반도체가 이미 다 모든 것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우스코리아 삼성이라는 무슨 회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회사인지 뭐 편의점인지 잘 모르지만 삼성이라는 뭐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뭐 순이익을 뭐 666조를 냈다는 것도 참 재밌는 코미디입니다. 666 반도체. 자, 저는 오늘 그래서 오늘도 잠깐 그 외출을 하면서 잠깐 그 운전 묵상을 하면서 아직도 지금 해가 졌습니다만은 세차를 또 간단하게 빨리 그 물에도 뿌리고 가려고 제가 지금, 왜냐면 일단 하루에 일단 일과가 마감 최선을 다한 다음에 내일을 맞이해야지, 그날 하지도 않고서 뭐 밥 챙길 거 다 먹고 뭐 쉴 거 쉬고 다 하면 어떻게 합니까? 물론 각각 성격과 삶의 패턴이지만 저는 그렇게 안 해왔기 때문에 누가 아파도 그걸 살려야 되는데 내 능력으로 살릴 수 없는데 평생 해보려고 기도하고 노력하면서 인생을 다 가게 되는 것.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렇지만 과연 그 인생을 누가 보상할 수 있겠는가? 저는 그냥 조용히 그냥 광야일기로 그런 서글픔이 생각나네요. 돕는 배필이 있어서 다 부부가 평생 자녀 낳고 다 출가시키고 아름답게 노후를 맞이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관계가 참 복스럽고 보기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광야 동역자님 중에서도 그런 분들과 그런 가정이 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도 우리가 뭐 절망할 필요는 사실 없다고 보는 거죠. 절망까지는 아니지만 그것 자체가 뭐 그렇게 나쁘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요. 뭐 우리가 나름대로 각각의 살아가는 그 하나의 방법이지 않습니까? 삶의 패턴이고. 그러나 오늘 같은 날은 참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평생 이 동사무소를 주소가 틀려서 4번이나 왔다 가서 실패하고 내일 또 가야 되는 상황은 좀 처음인데요. 아마 부동산에서 우리가 신분증을 주면은 그대로 적기만 하면 되는데, 때로는 뭐 주인은 주민등록번호를 뒤에를 쓰지 않았더라고요. 난 일부러 빼놨나 했어요. 근데 일부러 빼놓고 나중에 하려고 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결국은 그 임대인은 말이죠. 그 임대인의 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임차인 같은 거 없는 사람, 우리 같이 월세 내는 사람은 주민등록번호 다 노출하고, 그러면 임대인은 그 노출하지 않고 그게 말이 되나요? <laughs> 참. 그래서 내가 한마디 하려고 했지만 저 같은 사람이 힘이 없지만 다시 다 썼어요. 동사무소에서는 그걸 다 추적하려고 하고, 임대산업하는 사람들에게도 어쨌든 세금을 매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추적하려고 하면서 악자같이 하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뭐 세상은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통제하고, 그죠? 통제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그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지금 오송역을 잠깐 지나면서 역 근방이기 때문에요. 좀 허탈감이 좀 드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준 분복은 뭐냐면은 아무래도 영적인 동역자라든가 가정에도 부부의 동역자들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겠는가를 생각하면서 이것도 저것도 이것도 아무것도 완성하지 못하고 소비적인 생활만 살아가야 되는 우리 그런 사람들에겐 참 절망과 참 이 세상이 힘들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거기에는 예외가 아니구나라는 씁쓸한 웃음을 질 수밖에 없네요. 자, 아무쪼록 오늘은 어이없는 시간이었습니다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뭐 결국은 공무원들이 자기 뭐 그것이 직업이지만 사실 공무원들이 앉아가지고 그거 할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컴퓨터를 통해서 비밀번호 놓고 인증서 있어가지고 사실은 전입신고 같은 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결국은 공무원들이 거기 있어가지고 어떤 소비를 해야 되니까 결국은, 그죠? 결국은 공무원들이 앉아 있어야 되는 이런 황당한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 사람이 있다는 것은 뭔가 융통성이 있고 또 사람이 어떤 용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근데 기계는 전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시골에 갔을 때 뭐 시골에 인심이 있고 쌀떡에서 인심 난다고 하고, 그러고 뭐가 명절이 되면 서로 나눠 먹기도 하고, 이사 오면은 옆집 사람에게 뭐래도 빵 한 조각이라도 나누려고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내비게이션이 또 따라왔는데 이게 또 이상하게 잘못된 상황을 보이네요. 저기 근데 말이죠. 오늘 보름달이 굉장히 멋있게 떠 있네요. 저기 어제 정월, 음력 정월 대보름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보니까 말이죠. 굉장히 그 멋지게 지금, 그죠? 그 정월 보름달이 저기 떠 있네요. 굉장히 뭐 아름다운 모습인데요. 네. 오늘 그 정월 대보름이라고 할까, 음력 그 지금 굉장히 그 아름답게 그 저기 그 보름달이 보이네요. 지금 잠깐 운전을 하고 있지만은 조금 약간 지금 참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 요즘에 사람들이 기계에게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뺏긴 시대에 우리는 <laughs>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나를 생각하면서, 물론 맞습니다. 공무원이든지 직장생활이든지 누구든지 정확하게 중요하죠. 정말 하늘나라와 우리 예수님 만나는 것은 얼마나 더 정확해야 되는가, 더 정말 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와, 참 우리는 정말 대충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하면서 결국은 이런 것들에서 뭐 융통성을 바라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은 뭐 주소가 틀리거나 뭐 대시를 쓰는 안 쓴 데 썼다거나 뭐 이런 건 물론 당연히 안 되는 거지요. 근데 <laughs> 과거에 같으면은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이라는 거, 융통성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걸 해가지고, 그죠? 그렇게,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걸 맞춰주고 그랬는데 지금 세대는 굉장히 각박하면서도 정확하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기계의 기계. 물론 정확성을 기하는 건 기하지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좀 이해하시죠? 예, 그러니까 사람이 완전히 그 로봇 냉혈 동물이 되고 융통성이 없는, 다시 말해서 동정, 긍휼이 없는 시대가 됐지 않느나, 아니나. 그래서 결국은 짐승사회가 오는 것도 저는 지금 운전하면서 지금 잠깐 좀 답답한 마음으로 지금 광야일기를 쓰고 있습니다만, 저는 아침에 나와서 지금 계속 지금 14시간 이상을 지금 밖에 있는데요. 이미 해는 졌는데 지금 제가 아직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녁에 4부, 오늘 저녁 5부 예배가 있는 날인데요. 일단 여러분 뭐 뵐 수 있도록 하고요. 저는 지금 배는 고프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물은 마셨기 때문에. 하지만 아침, 점심, 저녁도 결국은 한 번씩은 안 먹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금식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뭐 제가 뭐 하나님을 뭐 기도하겠다, 회개했다, 뭐 지금 금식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금식을 했습니다. 금식. 그러니까 여러분도 가끔가다 어떻게 살지는 모르지만 오늘 참 그런 걸 보면서 참 세상의 삶이 참 쉽지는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만, 오늘 그렇게 하루가 가고 있네요. 참 굉장히 그 허탈한 생각이 들고요. <laughs> 그래서 다들 요즘에는 사람들이 정확해야 되고 기계화되고 거의 뭐 컴퓨터처럼 사람들이 움직여야지만 되지, 뭐 이런 의견 저런 의견 뭐 그죠? 뭐 그죠? 다양한 각각의 소리를 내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하면서는 오늘도 별것 아니지만 이런 삶을 보면서 참 이 세상에 예수님은 과연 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라는 생각을 하고 굉장히 그 마음이 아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기계화되고 컴퓨터화되고, 예, 그죠? 숫자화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예. 그래서 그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그래요. <laughs> 정확하게 도로명 주소도 따로 있고 두 개를 같이 쓰는데 전 주소와 현 주소 같은 게 정확하게 컴퓨터에 그게 뜨지 않으니까 못 해준다는 얘기죠.
다시 3, 뭐 8길 다시 3 하는데 그냥 8-3 이렇게 쓰면 길자를 안 넣어가지고 못 해준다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면 그 컴퓨터나 이 AI는 그런 것을 통해서 거부를 하지만 사람은 아 그렇습니까 하면서 이걸 이해를 하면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런 시대는 갔다고 봐요. 왜냐하면 뭐 문제가 일어났을 때 모두가 문서 그대로 뭐 서류, 증거 이런 식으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냉정하고 각박하고 싸늘하고 결국은 짐승의 시대가 되지 않나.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지 맙시다. 물론 그게 맞아요. 이 세상은 어차피 기계적으로 돌아가고 결국 짐승이 통치하는 세상이 오게 되기 때문에 세상은 지금 디지털 시대가 온 거 아닐까요? 그 때문에 사람이 뭐 의견을 내세운다거나 내 생각이 이렇다거나 또 나는 예수님을 이렇게 믿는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통하지가 않습니다. 않는 거예요. 그냥 숫자적으로 딱 맞춰서 그게 아니면은 accept가 안 되고 이상한 사람으로 배제되는 시간이 됐습니다. 저는 지금 잠깐 저기 하늘에 동쪽에 지금 보니까 오늘도 보름달이 굉장히 멋있게 떠 있네요. 이따 한번 저걸 찍어볼 수 있도록 하고 싶은데요. 동쪽에 지금 오늘은 그 유일하게 저 보름달이 어제와 오늘 보름달이지 않습니까? 보름달이 그냥 우리의 마음을 그저 생각해주는 것이 그냥 둥그렇게 떠 있네요. 굉장히 허탈한 하루면서 내일이야 또 가보면 알겠습니다만 부동산에서도 다시 또 만들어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이제 6시가 됐기 때문에 되게 안 되기 때문에 뭐 내일 가겠습니다만 오늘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만 저는 영적으로 참 사람들이 다 기계화되고 있고 짐승처럼 되고 있고 결국은 사람들이 숫자적으로 정확하지 않으면 다 사람들이 인정이 안 되는 세상이 된 것 맞아요, 사실은. 근데 그게 과연 이제 옳은 것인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디지털 시대가 온 것은 좋은 것이 아니고 사람조차도 이제는 번호를 매겨가지고 물론 지금도 뭐 주민등록 번호가 있고 미국에는 운전면허가 다 번호가 있습니다만 그 번호가 다 사람들 사실은 이미 매겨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번호를 이제 사람의 몸속에 새겨서 사람들이 이제 그 움직여도 다 누군가가 볼 수 있고 통제하는 시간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좀 이건 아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고요. 저 동쪽에 지금 오늘 여러분 한번 그 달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아름답게 둥근 달이 멋지게 떠 보이는데요. 참 아름다워 보이네요. 소도시의 이 불빛과 조화는 이루지 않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좀 배는 고프긴 하네요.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뭐 갖고 나간 커피로서 제가 오늘 이 주변을 좀 살펴보면서 혼자 묵상했는데 사실 뭐 묵상할 수 있는 장소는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하고 또 여기가 또 교통의 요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뭐 30분 안에 이쪽 저쪽 다닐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나와서 야외 묵상하기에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왠지 모르게 마음이 씁쓸하네요. 정확한 건 필요하지만 인간의 융통성과 또 사람의 어떤 여유, 뭐 우리가 과거에 추수를 하더라도 누군가 성경에는 뭐라 했냐면요. 누군가 그 가난한 사람이 그 추수에 그것을 먹기 위해서 그죠? 그것을 이삭을 다 줍지 말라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그것을 주술 수 있도록 하나의 그 사람의 정이면서 그 원리 아닙니까? 그러니 근데 지금은 굉장히 각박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참 슬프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따 5부 마지막 예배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아르파스.